사람은 부족함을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좋다. 그것이야말로 행복의 출발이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 명언이다. 세계적인 부흥 선교사다. 복음주의로 기독교 부흥을 선도했다. 미국에서는 대통령들의 영적 지도자였다. 깊은 통찰로 깨달은 말이다. 부족함을 아는 자가 발전한다. 이를 알지 못하고 나댈수록 행복이 멀어진다. 겸손은 결코 동양만의 전통적인 미덕이 아니다. 방식은 다르지만 누구나 자만하다가 큰 코 다치기 십상이다. 항상 준비해야 한다. 겸손하지 않고 오만한 사람은 오래가지 못한다. 스스로의 족쇄에 걸리기 쉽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것이 있다. 자부심을 가지는 것과 자랑하고 과시하는 것이다. 때와 장소를 가리는 것도 중요하다. 아무 때나 자신을 나타내려고 한다. 다른 사람들의 기분이나 정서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 깨닫기까지의 과정도 중요하다. 아무나 그런 경지에 도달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최소한 노력은 해보아야 하겠다. 진정으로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이려는 자세가 중요하다. 사람의 마음은 진실 앞에서는 누구나 가면을 벗고 만다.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 가시없이 가감없이 투명하고 진솔하게 보여라. 그 가치를 반드시 인정받을 날이 올 것이다. 진정한 인생의 승자는 부족함을 깨달은 자다. 부족함을 깨달은 자만이 진정한 행복을 얻을 것이다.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명언보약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